노경입니다. 제가요, 미니어쳐 재료 판매 1위 더 확실한데요. 제가 업로드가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말하는 건데, 이거는 가격은 제가 댓글에 달아주고요. 댓글에서 저 살래요 하시면 돼요. 가격은 댓글로 달아주면 되고요. 제가 보땡님과 함께 교환을 했는데 그 님이 저한테 안 주는 거예요, 돈을. 그래서 되게 짜증나요, 그 님한테. 그 님이랑 저희요. 일단은 이거 이거 사온 것 같은데. <laughs> 별빛뿅 달빛이라고 나중에 핸드폰 바꾸면 바꿀 거고요. 고정은 이런 데다가 저는 하고 있다고 말씀드립니다. 일단 이건 자세히는 안 말할 거예요. 지퍼백으로 넣고, 지퍼백으로 가고요. 지퍼백 안에 넣고 가고요. 일단은 먼저 DIY 제가 많이 만드는데 그때마다 댓글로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. 고정법 되게 쉬워요. 나는 이거 제가 팔 게 없거든요. 제가 여기서 팔 게 없어요. 나중에 DIY는 재료가 아니니까 내가 DIY는 많이 만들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위로 올라가시면 wrapping지가 있습니다. wrapping지 판매하시면 되고요. 제가 모양은 댓글로 wrapping지 사요. 그러면 모양은 다 말씀드릴게요. 그 다음에 이거는 견출지인데요. 그럼 견출지는 이거는 이렇게 다 뜯어져서 안 되고요. 이거 큰 견출지 이름은 큰 견출지고요. 이거 그리고 지퍼백 중에 이만한 거 팔고요. 그 다음에 지퍼백 중에 이만한 거 팝니다. 그 다음에 지퍼백 중에 이만한 거 팝고요. 지퍼백 중에 이만한 거 팝니다. 그리고 지퍼백 중에 이만한 거 팔고요. 지퍼백 중에 이거 DIY 만들 때 되게 잘 사용하는 거 이만한 거 팔고요. 그리고 마지막 상품인데요. 이만한 거 되게 커요. 이런 거 팝니다. 가리는 거 눈 아프시다고 하시면 제가 어떻게든 할게요.
고정법 이렇게 고정하니까 되게 예쁘죠? 옆에 찌리찌리 소리 나는 건 양해 부탁드려요. 저희 어머니께서 지금 안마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정말 죄송하고요. 그래서 색연필을 팔고 있어요. 성착도 한 면이고요. 그다음에는 가시면 이거 이런 거 깔 때 되게 좋은 거고요. 이건 색깔별로 사게 되면 제가 다 해줄게요. 그리고 이건 친구한테 줄 선물이라. 미니어처는 안 팔겠죠, 당연히. 이거 팔고요. 이거 파랑색으로 팝니다. 파랑색. 그렇고 자 팝니다. 자, 긴 거랑 짧은 거. 제가 다 몇 센치인지 말해드릴게요. 샐러드 파우더 소량만 살 수 있고요. 이거는 중량이랑 소량만 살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쑤시개는 소량이랑 중량 살 수 있고요. 이거는 연갈색이랑 파슬리 가루인데요. 둘 다 소량에 판매합니다. 토핑들은 안 되고 이거 이렇게 반만 잘라드립니다. 사포, 물풀, 소량, 중량, 레진, 소량, 중량, 그 다음에 이거 탄산음토, 소량, 중량, 대량. 이건 800g이기 때문에 네, 플라스틱 점토는 소량 한 번만. 데코돌, 데코돌 말고 지점토는 소량, 대량, 중량. 이거 천사점토 연습한 거는 소량만 세 번. 진짜 데코돌은 소량, 중량. 저도 많이 써서 소량, 중량이고요. 그릇들은 제가 다 종류 말씀해 드릴게요. 살 수 있는 거, 살 수 없는 거. 그 다음에 이거는 안에 무슨 점토가 들어있냐면 수제 모데나, 지우개 점토 여러 색깔. 이거 원래 많은데. 그 다음에 그 달려라 치킨님 아시나? 달려라 치킨님이라고 쓰면 거기 토핑 만들 때 되게 좋은 걸 그거 무슨 뭐 있잖아, 네모나게 남대문이랑 아파에서 사는 거 그거랑 투명 점토랑 그리고 아이폼 파랑, 그리고요 메모지, 동물 메모지고요. 동물 메모지 이렇게 생긴 거. 무슨 동물인지 다 말씀해드리고 사진도 찍어드립니다. 카카오톡 아이디 알려주시면 바로바로 해드리겠습니다. 근데 안 되면 안 된다고 말씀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메모지 카카오톡으로 사진 다 보내드릴게요. 네, 그리고 물병 하나만 할 수 있습니다. 정말 다 알아주셨죠? 이번엔 그러면 그리고요, 이거는 색깔 이렇게 있거든요. 제가 다 말씀해드릴게요. 소량, 중량, 대량. 이게 뭔지도 설명해드릴게요. 이거를 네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것도 뭔지 알려드릴게요. 제가 첫 번째는 되게, 되게 길고 업로드가 아직 다 안 돼서 하는 거고요. 이거 업로드 재빨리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도경이 영상 잘 봐주셨고요. 감사하고요. 별빛 달빛은 제가 핸드폰 바꾸게 되면 그렇게 될 것이니까 편집도 하고 많은 걸 할 테니까 그거 이제 저 구독해주지 마시고 저 구독한 사람들은 별빛 달빛이 제가 제 댓글에 쓸 테니까 그거를 신청해 주시고요. 그럼 안녕.